잠깐만 의원님 중단해 주세요.
네, 다른 의원님들
위원장님 중단해 주세요. 위원장님, 저는 다른 의원들 말씀하시는데 방해하지 않았어요.
지금 제가 얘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시간에 제가 목소리를 높여서 하든 낮춰서 하든 제 마음입니다.
아니, 지금 멈췄습니다.
이제 왜 산자부에서 환경부에서 대통령이 가지는 인사권을 가진 인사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잘했습니다.
자, 다른 의원님들은 발언을 자제해 주십시오.
이만큼 사퇴시켰습니다. 왜 이렇게 얘기하는지에 대해서 이제는 알겠습니다, 여러분. 수석님, 한번 들어보실까요?
네.
환경부 말씀하셨죠? 한 번도 그만두라고 한 적도 없다. 임기를 존중했다. 말씀하셨죠?
네.
한번 그 녹취 24명의 관계자 그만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녹취 파일 들어주세요.
저는 환경 분야에서 20년 이상 종사해온 전문가로서 작년까지 환경부 산하 한국환경산업기술원에서 환경기술본부장으로 근무했던 김정주이고 이번에 보도가 된 환경부 블랙리스트의 가장 큰 피해자입니다. 저는 2017년 8월 30일 환경부와 기술원 노조 그리고 환노위 여당 의원의 집요하고 지속적인 괴롭힘과 인격적인 모독 그리고 폭행과 허위사실 유포로 정든 직장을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블랙리스트 명단에 오르면 도저히 사퇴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상황과 환경을 만들어서 괴롭혔고 지금도 그때의 충격으로 약을 먹지 않고는 잠을 들지 못합니다. 이 억울함을 국회와 국민들께서 꼭 풀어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수석님, 잘
저는 환경 분야에서 20년 이상 종사해온
들으셨죠?
이 문제는 아까도 임종석 실장님 답하신 내용과 같은 답이라고 봅니다.
제가 수석님한테 자리를 묻는 겁니다. 대통령의 임명권을 가진 사람들에 대한 감찰이나 내용들은 수석님의 업무 소관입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저희가 지시한 적도 없고 보고받은 적도 없다고 몇 번에 걸쳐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환경부나 산자부의 사람들이 자기들이 알아서 한 겁니까?
저희가 지시한 바 없습니다.
그렇게 대통령의 임명권을 가진 사람들에 대해서 자기들이 마음대로 사퇴를 종용해도 되는 겁니까?
저 의원님, 예,
실장님, 제가 물으면 답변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예.
수석님, 답변해 보십시오.
반복해서 답변 드렸습니다. 이런 문서에 대해서 작성 지시도 작성 보고도 없었던 점 몇 번에 걸쳐 재차 말씀드립니다.
이제는 정말로 내로남불의 DNA가 뼛속까지 들어있는 정권입니다, 여러분.
네.
거짓과 위선이 판치입니다, 대답이. 수석님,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앞으로 모든
아까 말씀하셨던 이 문건 작성, 김태우가 작성한 게 아닙니다. 수석님이 소관하고 있는 특감반에서 박형철 비서관이